많은 사장님들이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이런 고민들을 하시죠. 우리만의 시그니처 메뉴가 있어야 손님이 오지 않을까? 경쟁 식당이랑 똑같은 걸 팔면 어떻게 살아남지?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공적 차별화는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메뉴 차별화를 성공시킨 두 식당의 사례를 통해 대표메뉴 차별화의 성공을 이끌기 위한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송국 피디 출신이자 현재 외식업 마케팅 대행사 푸드랩식탐을 운영하고 있는 제이 아빠입니다. 이십 년 넘게 콘텐츠 마케팅 현장에서 쌓은 경험으로 식당과 카페, 커피 브랜드를 스토리텔링으로 브랜딩하고 전략적으로 기획하며 성장시켜왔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사장님 가게에 바로 적용해서 실제로 매출과 수익을 키울 수 있는 차별화된 전략과 생생한 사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외식업 사장님들이라면 꼭 한 번은 고민하게 되는 질문이 있죠. 우리 식당을 대표할 만한 메뉴는 뭐로 할까? 바로 시그니처 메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컨설팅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메뉴는 개발보다 기획이 먼저라고요. 왜 그럴까요? 메뉴 개발만 잘하면 손님이 알아서 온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아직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맛있고 지역 특색이 있고 가격도 착한데 손님이 안 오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메뉴 개발 전에 메뉴 기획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우리 매장의 내부 역량으로 감당 가능한 메뉴인지, 메뉴가 매장이 위치한 상권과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정말 고객이 원하는 메뉴인지, 이 질문에 모두 yes가 나와야만 비로소 그 메뉴는 살아남을 수 있는 대표 메뉴로 개발을 시작해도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기획적 조건을 맞추다 보면 도출된 메뉴들이 대부분 경쟁자도 많은 일반적인 메뉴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순두부찌개를 잘할 수 있다고 결정해서 대표 메뉴로 순두부찌개를 개발하게 되면 그 순간 우리는 순두부찌개 수많은 식당들과의 전쟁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다음 단계의 고려 요소가 바로 차별화 전략입니다. 하지만 세심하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잘못된 차별화는 안 하느니만 못하기 때문이죠. 돼지고기 문화가 극도로 발달한 제주도에서 소고기 전문점을 차려 차별화를 시도했다가 망하는 사례는 너무 많습니다. 차별화가 고객 니즈와 맞지 않으면, 아니 고객의 생각보다 너무 앞서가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를 우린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차별화에 성공한 두 곳의 외식 매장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례를 보시면 차별화는 무조건 튀는 것이 아니라 문맥에 맞는 설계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소개할 매장은 제주도 표선 해변의 고깃집 제주 촌집입니다. 제주도 표선 해비치 해수욕장 근처는 말 그대로 통삼겹, 오겹살 천국입니다. 유명 브랜드부터 로컬 맛집까지 죄다 통삼겹을 앞세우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제주 촌집이라는 고깃집은 전혀 다른 길을 택합니다. 외관은 소박한 현지 실비집 분위기, 숯불 대신 연탄불에 굽는 로컬 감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메뉴 구성에 차별화를 신경 썼습니다. 이곳에선 삼겹살, 목살뿐만 아니라 제주산 특수부위를 다양하게 제안합니다. 항정살, 가브리살, 갈매기살, 쫄깃살, 끼록살, 제주에서만 접할 수 있는 특수부위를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다는 거죠. 가격은 다른 오겹살집보다 저렴하면서 고기의 질은 현지인도 인정할 만큼 수준급입니다. 이러한 메뉴 차별화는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오겹살에 지친 관광객들의 니즈를 정확히 꿰뚫었고 차별화된 메뉴 구성으로 지역 내 대체 불가한 매장이 되었습니다. 네이버 구글에선 표선 맛집으로 상위에 랭크되어 있고 실제 후기도 가성비 최고, 로컬 고기 맛집이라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차별화는 다른 것이 아니라 고객에게 필요한 것을 설계하는 일이라는 걸 제주 촌집이 보여준 셈입니다. 제주 촌집은 제주에서 흑돼지를 맛보고 싶어하는 고객 니즈에 흑돼지는 오겹살, 목살뿐만 아니라 항정살과 가브리살도 맛있다고 주장합니다. 고객의 니즈를 반영하면서도 고객 자신들도 미처 깨닫지 못했던 한 발 더 내디딘 니즈를 알려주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매장은 무한리필 고기 프랜차이즈 전문점 화로상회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무한리필 고깃집 시장이 지금 포화 상태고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는 추세라는 걸요. 업계 일 등 브랜드도 점점 하락세고 소비자들의 피로감도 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로상회는 오히려 가맹 점포 수는 늘고 고객 만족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서비스 구조를 완전히 바꾼 덕분인데요. 일반적으로 무한리필 고깃집은 고기를 메뉴바에서 셀프로 가져다 먹는 구조죠. 그러다 보니 오래된 고기, 조금 마른 고기, 위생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화로상회는 이걸 뒤집었습니다. 손님이 고기를 직접 골라 담지 않습니다. 직원이 주문받고 대신 접시에 신선하게 플레이팅해 제공합니다. 추가 주문을 해도 매번 새로운 접시로 깔끔하게 replating해서 제공됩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로 일반 고기 뷔페에서 고객이 먹고 싶어하는 메뉴를 즉석으로 제공하는 오마카세 느낌이 나기 시작했고, 고객 입장에선 대접받는 느낌을 주는 시스템이 된 것이죠.
동시에 고기 신선도 문제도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그 결과 에스엔에스 후기, 블로그 리뷰 등에서 무한리필점인데 품질이 다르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고 점포수는 계속해서 증가 중입니다. 이처럼 서비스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차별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가 된 것입니다. 메뉴 차별화 전략은 제공하는 음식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서비스로도 충분히 고객들을 만족시키는 차별화를 이루어낼 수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 나눈 이야기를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표 메뉴는 개발보다 기획이 먼저입니다. 두 번째, 메뉴 차별화는 튀는 게 아니라 맞는 걸 찾는 일입니다. 세 번째, 고객 니즈를 수용하되 고객도 몰랐던 니즈를 발견해 줄 때 차별화 전략은 폭발합니다. 저는 컨설팅 시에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만의 방식을 찾지 말고 우리다운 방식을 설계하는 게 진짜 브랜드 전략이고 마케팅의 시작이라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정리한 네이버 상위 노출 전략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실전적인 외식업 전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